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열두 품종을 준비했고요. 꽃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예쁜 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명명품 육 종과 무명품 육 종입니다. 총 열두 종입니다. 일 번에는 옥산이고요. 어, 삼반두화, 항산반두화 옥산이고요. 고급 품종이죠. 이 번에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작상태 아주 좋고요. 신화가 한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온누리, 온누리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이번에 대상을 받았죠. 온누리이고요. 그 다음에 어, 삼 번에는 동련입니다. 동련 두 촉이고요. 작상태 좋습니다. 이 복륜 때문에 이게 왜 잎이 왜 이래. 네, 어, 사 번에는 온누리이고요. 사 번에 또 온누리, 이번에 대상을 받았기 때문에 한 두 번 내봅니다. 오 번에 백화이고요. 어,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육 번에는 천상이고요. 금계로 터지는 천상입니다. 천상 큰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칠 번에는 황복륜화입니다. 하영이 아주 예쁜 복륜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죠. 하영이 굉장히 예쁩니다. 하영 복륜화이고요. 어, 팔 번에는 부변색설입니다. 부변의 색설이고요. 이것도 꽃도 아주 또 단정하면서 봉심이 잘 다물어져 있습니다. 꽃이 또 색설이 아주 색설로 아주 예쁘게 잘 피었습니다. 어, 구 번에는 장단엽이고요. 장단엽 작 상태 좋습니다. 십 번에는 말봉호입니다. 말봉 삼반, 어, 노코인데요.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잘 화려하게, 어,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 입장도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요. 말봉 삼반 노코이고요. 십일 번에는 대엽풍란호인데요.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한 대엽풍란호이고요. 어, 십이 번에는 하영소심. 소, 어, 하영이 상당히 예쁜데요. 소심이 꽃이 사경입니다. 하영소심이고 촉수 열촉입니다. 이렇게 촉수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두 품종이고요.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맹명품 옥산입니다. 삼반두아 옥산입니다. 귀한 품종이죠. 옥산, 어, 고급 품종의 귀한 품종, 뿌리 네 가닥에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 양쪽으로 두 개 있습니다. 이번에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세촉입니다. 신화 포함 세촉이고요. 뿌리 깨끗하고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삼 번에는 동년입니다. 어, 동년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짱짱, 난초도 짱짱하고요. 뿌리도, 어, 다섯, 여섯 가닥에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뿌리 끝들이 생장점들이 다 살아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사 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엄마촉이고요. 엄마촉 온누리 뿌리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오 번에는, 어, 백, 백화입니다. 화려한 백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 뿌리, 어, 건강한 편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이 양쪽으로 또 하나 트고 있고요. 벌버가 하나 있습니다. 벌버에도 자마눈이 있습니다. 육 번에는, 어, 천상입니다. 금계열로 가는 천상입니다. 금계 무늬로 터져, 어, 무늬가 있습니다. 천상 뿌리, 어, 네 가닥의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입니다. 뿌리가, 뿌리 끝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큰 자마가 하나 움직이고 있고요. 작은 자마, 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밀어야 되겠습니다. 밑달린 자마 밀어야 되겠고요. 뿌리 좋습니다. 어, 칠 번에는, 어, 사-, 복륜화입니다. 아주 꽃이 아주 하영 예쁜 황복륜화입니다. 꽃이 아주 좋네요. 어, 그 다음에 뿌리 가닥수도 많고 뿌리 건강한 뿌리이고요. 맨 뒷대촉에, 어, 둘, 넷, 다섯 촉인데 맨 뒷대촉에는 뿌리가 없습니다. 자마눈은 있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아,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한 손에 짐벌을 잡고 한 손으로 이렇게 들면 아우, 팔도 아프고요. 힘들어 죽겠어요. 어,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어, 색설, 부변 색설, 색설화입니다. 여섯 촉에 꽃대 한 개이고요. 꽃이 색설이 아주 붉게 아주 예쁜 그런 부변 색설화입니다. 꽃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매우 건강하고요. 구 번에는 어, 장단엽 입변입니다. 장단엽 입변. 어, 아주 종자성이 좋은 종자입니다. 그 다음 뿌리 어, 가닥수도 많고요. 총 세 촉의 벌버 두 개 있습니다. 자마 눈들도 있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십 번에는 말봉 삼반호입니다. 말봉 삼반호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이쪽도 무늬가 잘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말봉 삼반호 뿌리 생장점이 다 살아있고 뿌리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뿌리 다섯 가닥이고요. 생장점 끝이 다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이가 뿌리. 그 다음에 십일 번에는 대엽풍란호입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아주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아주 예쁘게 뿌리도 아주 좋고요. 아주 예쁘고 귀엽고 앙증맞습니다. 십이 번에는 어, 하영소심입니다. 하영소심 이렇게 어, 하영도 예쁘고요. 소심에 어, 꽃 네 개이고요. 촉수가 열 촉에 어, 벌브도 있고 또 이 신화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아주 맑게 튀고 있습니다. 어, 꽃대 네 개에 열 촉에 신화 한 촉, 그 다음에 벌브 한 개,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분 속에 뿌리를 안 털려고 하지만 뿌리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두 품종 뿌리를 확인하였고요. 뿌리는 어, 영, 열두 품종 다 억수로 좋습니다. 억수로 억수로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뿌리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뿌리가 다 전체적으로 뿌리 좋은 뿌리를 판매를 합니다. 자마들도 다 붙어 있고요. 어, 지금 신화철에 이제 자마들이 다 한 촉씩 붙어 있으니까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죠. 네, 오늘 열두 품종 어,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는 옥산입니다. 옥산은 삼반, 항산반 두아입니다. 꽃이 삼반두아에서 최고의 삼반두아이고요. 어, 가격대가 아직 굉장히 고가이죠. 굉장히 고가인 난초 어, 옥산입니다. 어, 옥산 지금 어, 꽃이 아주 둥글둥글한 두아의 항산반 두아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꽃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어, 전진촉이고요.
한쪽에, 어, 자마 두 개 양쪽으로 있고요. 자마는 두 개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키 사이즈는 십사에 일 점 영입니다. 일 점 영이고요. 꽃사진 참고하시고 작 상태는 이렇게 작이 좋습니다. 잎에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잘 오가져 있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아주 무늬가 잘 오가져 있고 좋죠. 어, 옥산은 현재 아주 귀한 품종이고 판매 시중에 잘 판매를 안 나오죠. 굉장히 고가의 난초이고요. 어, 옥산 지금, 어, 금액은 좀 저렴하게 제가 책정을 하여서 판매에 올렸습니다. 옥산, 어, 금액은 지금 팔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어, 구십만 원 이렇게 그 정도 받아야 되는 난인데 제가 팔십에 판매를 올렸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거는 온누리입니다. 어, 온누리 이번에 대상을 받았죠. 어, 대상을 받으면서 아주, 어, 작품을 만들어서 이번에 굉장히 작품이 좋았고요. 대상을 받은 온누리이고요. 지금 온누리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져 있습니다. 어, 온누리 가격이, 어, 상당히 한 약간 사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인상이 되었죠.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어, 근데 이제 온누리 지금 작 상태는 전진전진의 신화 한촉 이렇게 성장하고 있어서, 어, 아주 작 상태 좋습니다. 깔끔하고 뿌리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생장점들이 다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하고요. 어, 온누리, 어, 신화가 또 이렇게 예쁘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총 신화 포함해서 세 촉이고요. 사이즈는, 어, 구에 영 점 팔입니다. 구에 영 점 팔이고요. 어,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온누리 금액은 사십삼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온누리 가격이 많이 인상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저렴하게 올립니다. 제게 주신 분이, 어, 이거를 오십에 팔아야 된다 했는데 그냥 제가 그, 그렇게는 못 팔겠고, 어, 제가 계속 우리가 저렴하게 팔던 것 때문에 이제 가격을 밴드에서는 가격을 이 정도면 가격 오십만 원씩 판매를 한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그냥 저희는 사십삼만 원에 판매를 드리겠습니다. 네, 삼 번은 동련입니다. 어, 동련은, 어, 항산반 두아이죠. 항산반 두아이고요. 어, 동년 지금 작 상태 아주 깔끔하고 초세도 예쁘고요. 어, 짱짱 난초도 짱짱합니다. 어, 가온한 난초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짱짱합니다. 어, 가온을 한 난초들은 조금 부드럽고 힘이 없는데요. 난초가 아주 짱짱하게 건강한 난초입니다. 어, 동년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삼반 두아 동년이고요. 전진전진 두 촉이고 자마 있고요. 십에 영 점 팔입니다. 십에 영 점 팔이고요. 어, 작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동년 아주 깔끔한 동년이고요. 금액은 삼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제가 금액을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낮추었습니다. 어, 저렴하게 드리니까 종자목으로 또 배양해 보십시오. 이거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어, 이거는 엄마촉입니다. 엄마촉이지만 잎가뿌리 매우 건강하고요. 아주 난초 건강한 난초입니다. 온누리 이번에 대상을 받아서 이제 온누리 좀 바람이 불면서 가격이 많이 인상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거는 또 엄마촉이고 건강하니까 종자목 하시라고, 어, 또 이렇게 드리니까 작 상태도 아주 좋고 작도 크고 좋습니다. 어, 엄마촉이고요. 온누리 한 촉에 십일에 일 점 영입니다. 키도 크고요. 어, 어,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오 번은 백화입니다. 백화 이만큼 화려한 백화 못 보셨죠? 색감이 아주 극황색의 화려한 백화입니다. 백화는 입변 입엽, 입엽의 호피 무늬를, 어, 발현시키는 아주, 어, 작품감이죠. 입편 입엽으로 잘 서는 난초이고요. 처짐과 늘어짐도 없이 이렇게 쭉 서는 그런 난초이면서 무늬가 지금 모델 사진 무늬보다 굉장히 극황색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화려한 품종 백화를 저는 색감이 이렇게 화려한 걸 저도 못 본 것 같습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전진촉이고요. 뿌리 아주 좋고 한쪽에 벌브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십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여백품으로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거는 천상입니다. 금계열로 터지는 그런 천상이죠. 이미 이쪽으로는 금계식으로 어, 이렇게, 어, 금계 무늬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금계식으로 이렇게 무늬가 이쪽으로, 어, 잇가로 이쪽으로 금계열식으로 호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어, 천상, 어, 전진촉이고요. 큰 자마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큰 자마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전진촉에 큰 자마 하나 성장하고, 어, 사이즈는 이십삼에 영 점 칠이고요. 어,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항산바나, 금계 항산바나 천상입니다. 꽃이 아주 화려한 금계열의 항산바나이고요. 꽃사진 참고하시고 화려한 금계열로 한번 또 무늬를 화려하게 한번 틔워 보십시오. 천상은 금계열로 화려하게 잘 터지는 품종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어, 칠 번에는 황복륜화이고요. 하형이 아주 예쁜 A급의 하형복륜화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죠. 꽃이 둥글둥글하면서 굉장히 단정하죠. 어, 둥글둥글하고 이렇게 단정한 그런 꽃이고요. 상당히 꽃이 예쁩니다. 하형복륜화이고 황복륜화입니다. 어, 지금 촉수는 어, 어, 다섯 촉의 꽃대 두 경입니다. 다섯 촉의 꽃대 두 경이고요. 이 아이가 맨 뒷대촉이고요. 이거 맨, 어, 이, 이거를 맨 뒷대촉이고 나머지는 잎장들이 깔끔합니다. 꽃도 아주 예쁘고요. 잎장이 전체적으로 나머지들은 다 깔끔하고, 이게 앞쪽인데요. 이쪽이 앞쪽인데 꽃이 저 뒤쪽으로 보고 있어서 이게 전진 전진 촉들이거든요. 전진 전진 촉들이고 앞쪽인데 꽃이 어쩔 수 없이 뒷면을, 어, 꽃을, 꽃 때문에 뒷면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어, 앞쪽으로 보면 아주, 어, 복륜의 잎장들이 깔끔하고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 호복륜으로도 잘 들어있죠. 무늬가 전체적으로 전진 쪽들 깔끔합니다. 어, 꽃을, 어, 꽃 때문에 뒤로, 어, 돌려서 이렇게 판매를 올렸고요. 어, 전진 전진촉 깔끔하고요. 황복륜화 다섯 촉의 꽃대 두 경이고 이십에 영 점 구이고요. 금액은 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전시작품으로 이번 주에 전시작품을 한번 써보십시오. 요 뒷대만 떼내면, 맨 뒷대만 떼내면 깔끔합니다. 한 초 요거 빼고 나면은 아주 작 상태 깔끔합니다. 전시작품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으십니다. 네, 육 번, 팔 번에는 부벤 색설화입니다. 부벤의 색설화인데요. 꽃이 아주 예쁘면서, 어, 꽃이 다 전체적으로는 다 예쁩니다. 근데 부판만, 어, 조금 이렇게 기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봉심은 굉장히 예쁘게 잘 다물어져 있습니다. 봉심이 아주 예쁘게 잘 다물어져 있으면서, 어, 색설이 이렇게 아주 안으로 잘 붉은 색설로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아래쪽으로 보, 부판에, 어, 이쪽으로도 붉은 색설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색설이 아주 잘 들어있고 아주 붉은색으로 들어있습니다. 꽃이 약간 기형이지만 아주, 어, 또 기아 부분으로, 어, 어, 꽃대 여러 개 올려서 기아 부분으로 또 출품을 하시면 되십니다. 기아도 꽃에 여러 대 달면 아주 예쁩니다. 기아 부인색설아이고 여섯 촉의 꽃 한 경이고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어, 구 번은 장단엽 입변입니다. 장단엽입니다. 어, 장단엽 이렇게, 어, 육질이 아주 좋고요. 후육질의, 어, 단엽, 어, 입변인데요. 까랑까랑한 육질 후육질의 장단엽 입변입니다. 장단엽 입변 아주, 어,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두텁고, 어, 여러 촉 올리면 굉장히 이것도 작품을 만들 말 멋진 작품이 되죠. 어, 장단엽, 어, 입변, 어, 촉수가 세 촉에 벌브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십구에 일 점 영입니다. 십구에 일 점 영이고요. 장단엽 입변 금액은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번에는 말봉호입니다. 말봉 삼반 녹호이고요. 무늬가, 어, 이렇게 굉장히 전진촉에, 어, 굉장히 화려하게 무늬가 입변도 예쁘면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말봉 삼반 녹호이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말봉호입니다. 말봉 녹호 무늬가 초색, 전진촉 아주 초색가 아주 화려하면서요. 아주 초색가 아주 좋으면서 무늬도 화려하게 전입장마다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멋진 품종이고요. 말봉호로서 아주 전진촉이 아주 예쁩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들어 있고요. 어, 말봉 종자성이 아주 좋은 단엽성의 말봉호입니다. 키가 크지 않는 종자입니다. 어, 말봉호 음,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팔입니다. 십삼에 영 점 팔이고요. 금액은, 어, 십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어, 아주 품종이 단엽성의 품종이 아주 좋은 말봉 삼반 호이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 굉장히 중배가 부르면서 잘 오가져 있죠. 중배가 부르고요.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 잘 오가져 있습니다. 어, 입변도 상당히 예쁘고요. 어, 호도 잘 들어있는 단엽성 말봉 삼반 녹호 금액 십팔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일 번은 대엽풍란 호입니다. 대엽풍란의 호로 잘, 어, 발현되어져 있는 그 아주 화려한 대엽풍란 호이고요. 어, 이 개체는, 어, 육천 개, 어, 생산을 했을 때 한 개 터지는 그런 품종입니다. 육천 개 중에, 어, 대엽풍란 육천 개를 생산했을 때 한 개가 무늬가 발현되는 그런 품종의 귀한 품종이고요.
어, 희귀하죠. 약간 귀한 품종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대형 풍란호 이제 이런 보통 십만 원씩 받는데 제가 오늘은 사이즈가 조금 사 센티미터니까 그, 어, 조금 작으니까 금액을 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한쪽에 사, 사에 일 점 팔이고요. 금액은 팔만 원 눈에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여배품으로 화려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감상의 가치가 아주 높은 그런 품종입니다. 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하형의 소심입니다. 전시작품입니다. 하형 소심 이렇게 꽃이 아주, 어, 하형이 상당히 예쁜 그런 꽃입니다. 단정하면서요, 잘 안아피기에 단정하고 꽃이 하형이 아주 예쁜 그런 어, 품종의 봉심도 잘 다물어져 있고요. 꽃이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어, 하형 소심입니다. 촉수가 열 촉입니다. 꽃대 사경이고요. 열 촉에 벌브 하나 있고 또, 어, 자마가 이렇게, 어, 이쪽인가 하나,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 하얗게 신화가 하얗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신화가 굉장히 하얀 맑은 색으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하여튼, 어, 전시작품이니까 이번 주에, 어, 전시작품으로 충분히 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이 수요일이니까요. 어, 금요일날 출품을, 목요일 도착하면 금요일날 출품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전시작, 어, 삼월 사일날, 어, 전시하시는 분들 전시작품을 한번 써보십시오. 하행소심 열촉의 꽃 내경 벌브 하나 이십삼에 영 점 구이고요. 신화 하나 있고요. 금액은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시고요. 전시작품으로 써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열두 품종을 모두 소개해 드렸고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명명품 고급 품종들입니다. 어, 고급 품종, 상당히 고급 품종들이고요. 어, 일 번에 옥산, 이 번에 온누리, 삼 번엔 동련, 사 번에는 온누리, 또 오 번에 백화, 아주 화려합니다. 백화. 육 번에는 천상, 금계로 터진 천상, 터지는 천상이고요. 큰 자막 하나 붙어 있고요. 칠 번에는, 어, 황복륜화, 하영 복륜화, 황복륜화, 꽃이 아주 예쁘죠. 어, 팔 번에는 부벤 색설화입니다. 꽃이 또 색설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봉심도 굉장히 단정하고요. 음, 구 번에는 장단엽입니다. 장단엽. 십 번에는 말봉 삼반 노코입니다. 호가 잘 들어있는 말봉 삼반 노코이고요. 십일 번에 대여풍란호, 십, 어, 십 번에, 십이 번에는 어, 하영소심이고요. 꽃이 내경이고 촉수도 많고요. 깔끔하니까 전시, 어, 삼월 오일날 사일날 전시작품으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열두 품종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번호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